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말 기온이 뚝, 전기장판 톡 켜시진 않았나요? 어, 여름철에 전기요금 때문에 걱정이셨던 분들 채널 고정! 아휴, 이번 달 요금은 얼마나 나오려나? 하고 걱정하시지 않으셨나요? 지금 저희 한국전력공사 서포터즈가 소개해드릴 바로 이 제품은요, 스마트 미터입니다. 바로 똑똑한 계량기라는 뜻을 가진 이 스마트 미터와 함께 스마트한 고객 되어보시지 말입니다. 구매 혹은 문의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지금 바로 일이삼으로 전화주세요. 아니, 이렇게 말씀드린 순간 문의 전화 폭주합니다!
속보입니다. 한국전력공사의 만족도가 대폭 상승했다는 소식인데요. 제보에 따르면 구월 한국전력공사 대학생 서포터즈 옴니버스 팀은 한국전력 요금 납부 경험에 대한 국민인식을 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다수의 응답자들은 전기요금 납부 경험 중 불편했던 경험이 있다고 대답하였고, 그 이유로 납기일을 기억하지 못함과 같은 요금 연체의 이유와 연관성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십일월 십구일 옴니버스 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자동이체를 경험한 고객들의 만족도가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전력의 요금 납부 방식에 대한 전체적인 만족도 설문에서는 매우 만족과 만족이 사십팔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난 반면 불만족이라고 답변한 사람은 한 명에 불과하여 납부 방식에 관한 만족도는 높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응답자들은 개선점에 대해 납부 방식보다 요금제 개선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기타 의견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옴니버스 측은 응답자들이 요금 납부 경험에 불만족한 이유가 연체 이유와 비슷했던 만큼 연체를 줄인다면 요금 납부 경험에 대한 불만족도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김유진 특파원 연결하겠습니다. 김유진 특파원.
네, 김유진 특파원입니다. 아니 근데 여기 이십 년간 고지서로만 전기요금을 납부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분이 자동이체로 납부 방식을 변경한다는 소문이 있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지서의 달인 강수정 씨 맞으신가요?
네, 맞는데요?
혹시 이렇게 고지서가 많은데 이제 고지서 말고 다른 방법을 사용하신 계기를 알 수 있을까요?
네, 고지서 방법은 연체되기 일쑤더라고요. 어, 연체가 되다 보니 일 퍼센트의 미납 요금과 함께 그 미납된, 체납된 요금을 합하다 보니 단전예고장까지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어, 결국 제 귀찮음이 불편함까지 초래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 자동이체를 하게 되니까 어, 미납 요금도 발생하지 않고 일 퍼센트의 요금 할인까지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자동이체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맞다. 전기요금 내는 거 깜빡했다.